공용 욕실은 세면대를 초록빛 세라믹으로 마감해 포인트를 주었고, 샤워부스 안쪽 벽면은 천연석을 사용해 공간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타일과 타일 사이의 경계가 거의 느껴지지 않도록 마감했으며, 단순한 위생 공간을 넘어 집의 분위기를 이어주는 구성 요소로 완성했습니다. 안방은 수면과 휴식을 위한 기능에 집중해 불필요한 면적을 덜어내고 밀도 높은 구성으로 설계했습니다. 안쪽에 위치한 욕실은 비교적 큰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고 전용 욕조, 샤워부스, 화장대까지 독립적으로 구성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합니다. 욕실 내 모든 부속까지 디테일하게 제작된 점이 인상적입니다. 자녀방은 동일한 재료로 전체 톤을 맞추고 개별 욕실 역시 좋은 재료와 안정감 있는 마감으로 구성했습니다. 오래 두고 봐도 질리지 않는 구성을 의도했습니다.